해석하면은 만두 만두야.
아, 그래?
아, <laughs> 그래서
튀긴 만두가 아니고 야끼 만두가 만두 튀겼다는 얘기가 아닌가?
아, 그건 아니고.
야, 이거 형수님이 또 이거 우리 온다고, 응? 준비하느라고 고생했네. 어?
형수 같이 와, 같이 먹게 일로 와.
네. 일로 같이 식사하세요. 응? 아이고 진짜 이거 어. 맛있겠다 아주. 닭도리탕. 나는 닭도리탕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닭볶음탕이라고 그랬었더라고.
어, 닭볶음 일본 말이고.
도리탕은 일본 말이잖아. 그러니까 잘 안 써.
아니 무슨 일본말이라고 그렇게 또 뭐 저 치부를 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치하는 사람들 때문에 일본하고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그 저 우리가 배운 거 그건데. 응? 이 아니 그래 놓고서 무슨 저 일본말 쓰는 저 노가대파는 어떻게 바꾼 건데 다 말을 당구 당구 용어하고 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구만.
그래도 많이 바뀌었어.
음? 신건지, 콩나물, 음? 이거는 도라지, 깍두기, 무채. 오케이. 에, 형님 오세요.